오늘은 제가 실제 많은 이명 환자분을 진찰하고 실제 침치료를 통해 여러 건 효과를 본 꿀팁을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곳에서는 듣기 힘든 내용이니 꼭 영상 끝까지 보시고 집에서 직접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한의원에 직접 오셔서 침 맞으신 효과가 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 원장입니다. 이명이 있는 분들께서는 일상생활에 참 많은 불편을 겪으시는데요. 귀에서 삐 하는 소리나 매미 우는 소리, 쏴, 쏴 파도 치는 듯한 소리가 들리고 이런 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아서 밤에 잠을 자다가 흠칫흠칫 깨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아무리 치료를 받아도 낫지를 않으니 평생 달고 살아야 하는 건지 답답한 심정이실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전에 이명 치료에 도움이 되는 귀 주변 혈자리를 소개해드려서 조회수 10만 회를 기록했는데요. 오늘은 제가 실제 많은 이명 환자분들을 진찰하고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꿀팁을 준비했습니다. 이명은 왜 생기는 걸까요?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크게 스트레스에 의한 실증 이명, 피로에 의한 허증 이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실증 이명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머리가 열을 받아서 생긴 이명으로 목 뒤 냉찜질을 해주시면 좋고요. 허증 이명은 오랜 피로 누적으로 인해서 머리로 혈액순환이 더뎌지며 이명이 생긴 것으로 앞서 영상에서 설명드렸듯 귀 주변 혈자리들을 지압을 해주시면 매우 도움이 됩니다. 먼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환자분들 유형마다 혈자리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 유형을 설명드릴 건데요. 내가 그 중에 어디에 해당되나 유심히 들어보시고 그에 맞게 지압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설명드릴 혈자리들은 앞서 영상을 다 숙지하시고 그 혈자리들을 눌러주시며 추가로 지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에 영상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증 이명일 경우에는 귀 쪽의 혈자리는 지압하지 마시고요. 냉찜질만 하시면 됩니다. 허증 이명에는 귀 쪽 혈자리 중 이명이 들리는 쪽 청궁혈, 양쪽 예풍혈과 완골혈과 풍지혈 중에서 튀어나온 것을 적극적으로 지압하시면 됩니다. 우선 네 가지 환자 유형을 설명드리기 전에 공통적으로 지압하시면 좋을 혈자리가 두 군데 있습니다. 내관혈과 발 쪽에 있는 공손혈입니다. 내관혈은 손목 안쪽 정중선 안의 힘줄 부위인데요. 주먹을 가볍게 움켜쥐고 손바닥이 위쪽을 향하도록 손목을 돌린 상태에서 팔꿈치를 약간 굽히면 긴 손바닥근 힘줄과 노쪽 손목 굽힘근 힘줄이 현저하게 드러나는데요. 이때 팔꿈치와 정중선을 연결했을 때 손목 쪽으로 1, 2, 3, 4, 5, 6, 6분의 1 지점입니다. 서양의학적으로 심장막, 한의학적으로 심포경락을 자극해 주어서 스트레스를 풀어주는데 특효혈입니다. 이 자리를 10번에서 20번 정도 꾹, 꾹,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숨이 시원하게 나오고 몸이 이완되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공손혈은 발 안쪽 면 첫째 발허리뼈 바닥에 아래 앞쪽 그리고 빨간 살과 흰 살이 만나는 곳으로 췌장 경락입니다. 췌장을 편안하게 해주고 교감신경 항진으로 체기가 생긴 경우 그것을 풀어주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내관, 공손 두 혈자리는 허증, 실증 상관없이 많이 지압해 주십시오. 기본적으로는 혈자리를 10번 꾹, 꾹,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더 자주 눌러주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유형, 실열증 유형입니다. 화가 나고 열받고 머리가 뜨겁고 얼굴이 잘 붉어지고 소화는 잘 됩니다. 그리고 소리가 극심한 편입니다. 이 경우는 목 뒤에 냉찜질을 하시면서 귀 주변 혈자리는 지압을 하지 마시고요. 지금 말씀드린 혈자리들을 10번씩 자극을 해주십시오. 먼저 경거혈입니다. 엄지 쪽 손목 주름과 팔꿈치를 연결했을 때 손목 주름 쪽으로 12분의 1 지점입니다. 엄지 손가락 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10번을 꾹 꾹 자극을 해주십시오. 지압 방향에 따라서 그 장부와 경락이 보강되거나 기운이 빠지기 때문에 방향을 꼭 지켜주십시오. 10번 이상 하셔도 좋습니다. 폐경락이 강화되며 한숨이 나오고 긴장이 풀리고 열이 내려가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소부혈입니다. 손가락을 구부렸을 때 새끼손가락이 닿는 부위에 위치합니다. 여기를 손목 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10번 꾹, 꾹, 꾹 눌러주십시오. 심장에 열이 식으며 머리에 열이 내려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 다음 중봉혈입니다. 발목의 앞쪽 안쪽에 인대 아래쪽 움푹한 곳입니다. 이곳은 정강이 위쪽으로 슬라이딩 하듯 10번 꾹꾹 자극을 해주세요. 간의 열을 식히는 효과를 냅니다. 다음 행간혈입니다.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사이 갈퀴 부위입니다. 엄지발가락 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꾹꾹 10번을 자극해주세요. 간의 열을 식히는 효과를 냅니다. 두 번째 유형, 스트레스와 소화불량이 겹친 실증의 유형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신경을 많이 쓰시고 예민해져 있으시며 소화도 동시에 안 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도 목 뒤에 냉찜질을 하시면서 귀 주변 혈자리는 지압하지 마시고요. 지금 말씀드린 혈자리들을 10번씩 꾹꾹 지압을 해주십시오.
먼저 이번에도 소부혈입니다. 그런데 지압 방향이 반대입니다. 손가락을 구부렸을 때 새끼손가락이 닿는 부위에 위치합니다. 이 경우는 손목 쪽으로 말고요, 새끼손가락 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꾹꾹 10번 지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심장을 보강해주는 효과를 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 지압 방향에 따라서 장부와 경락이 보강되고 기운이 빠지고가 다 다르기 때문에 지압 방향을 꼭 지켜주십시오.
다음으로 대도혈입니다. 엄지발가락 첫째 발허리 발가락 관절에서 먼 쪽에 오목한 곳, 빨간 살과 흰 살 사이입니다. 발목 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10번을 꾹꾹 눌러주세요. 췌장을 보강하고 소화가 잘 되게 도와줍니다. 다음으로 대돈혈입니다. 엄지발가락 발톱의 가쪽 모서리를 지나는 수직선과 발톱 분리를 지나는 수평선에 만나는 지점입니다. 엄지발가락 끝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10번을 꾹꾹 눌러주세요. 간의 열을 식혀주는 효과를 내며 동시에 소화기를 보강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은백혈입니다. 엄지발톱의 안쪽 모서리를 지나는 수직선과 발톱 뿌리를 지나는 수평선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엄지발가락 끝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10번을 꾹꾹 눌러주세요. 췌장을 보강해주는 효과를 냅니다.
세 번째 유형, 소화도 잘 되고 다른 문제는 없는데 허리가 약해지고 소변이 약해지며 이명이 오는 허증 유형입니다. 연세 많으신 남성 환자분들이 이 경우가 많습니다. 앞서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예풍, 완골, 풍지, 천궁혈을 때에 맞게 지압을 하시면서 앞서 말씀드린 내관혈과 공손혈을 10번씩 눌러주심과 동시에 밑에 혈자리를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먼저 아까 말씀드린 경거혈입니다. 엄지 쪽 손목 주름과 팔꿈치를 연결했을 때 손목 주름 쪽으로 12분의 1 지점입니다. 아까 맨 처음 유형과 똑같이 엄지 손가락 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꾹꾹 눌러주십시오. 폐를 보강해주고요. 신장과 하체가 보강되게 도와줍니다.
다음으로 부류혈입니다. 발목 안쪽 복사뼈에서 아래쪽 끝과 무릎 관절을 연결했을 때 발목 안쪽 복사뼈 쪽으로 15분의 2 지점, 그리고 아킬레스건 바로 앞 지점입니다. 무릎 쪽으로 위로 10번 꾹꾹 슬라이딩 하듯이 지압을 해주세요. 신장을 보강해주고 뇌척수액을 보강해주고 이명을 좋게 해줍니다. 그 다음 태계혈입니다. 발목 안쪽 복사뼈와 아킬레스건 사이 오목한 곳으로 발바닥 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10번 꾹꾹 눌러주세요.
신장을 보강해 줍니다. 태백혈입니다. 발 안쪽 면 엄지발가락 첫째 발 허리 발가락 관절에서 몸쪽 오목한 곳에 빨간 살과 흰 살이 만나는 점입니다. 엄지발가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10번 꾹꾹 눌러주세요. 췌장을 제어해서 신장이 보강되도록 도와주는 혈자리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유형, 가장 극심한 피로감에 시달리시는 분들의 이명이 있으실 경우의 혈자리입니다. 극심한 허증이라 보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허리나 소변 문제뿐 아니라 가슴도 답답하고 눈도 침침하고 이명이 정말 오래되신 분들이 지압해 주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먼저 소충혈입니다. 새끼 손톱에서 노쪽 모서리를 지나는 수직선과 손톱 뿌리를 지나는 수평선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새끼손가락 끝쪽으로 10번 지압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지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심장을 강화시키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가슴 답답함을 풀어주고 피로를 풀어줍니다.
대돈혈입니다. 엄지발가락 발톱의 가쪽 모서리를 지나는 수직선과 발톱 뿌리를 지나는 수평선이 만나는 지점입니다. 발목 쪽으로 올라가듯 슬라이딩 하면서 10번 지압해주세요. 간을 강화시켜주는 효과를 내고 눈이 밝아지게 도와줍니다. 태백혈입니다. 발 안쪽 면 엄지발가락 첫째 발허리 발가락 관절에서 몸쪽 오목한 곳에 빨간 살과 흰 살이 만나는 점입니다. 엄지발가락 끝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지압을 해주세요. 췌장을 제어해서 신장이 보강되도록 도와줍니다. 태계혈입니다. 발목 안쪽 복사뼈와 아킬레스건 사이 오목한 곳으로 발바닥 쪽으로 슬라이딩 하듯이 지압해주세요. 신장이 보강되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네 가지의 패턴 중에 여러분들께 가장 잘 맞는 경우를 선택하셔서 하루에 최소 10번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몸 컨디션 증진에도 이명 개선에도 진짜 도움 되실 겁니다. 제가 환자분들이 한의원 내원하시면 실제 침을 놔드리는 혈자리고요. 맥진과 실제 침 치료를 통해서 여러 건 효과를 보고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꿀팁입니다. 다른 곳에서는 듣기 힘든 내용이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